오늘 운동 또 한번 열심히 했는데 역시 찬호 트레이너님한테 운동 받으면 와 진짜 다 소진시키는 것 같아요 끝까지.
그럼요. 저는 끝까지 무조건 한계치까지 쥐어 짜드리는 트레이닝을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찬호 트레이너님한테 처음 지금 받았죠?
예, 맞아요.
네. 어땠어요?
아, 힘들었죠.
<laughs>
사실 뭐 상체를 많이 시켜갖고 팔이 아프더라고요.
<laughs> 팔이 오늘 딱 상체 운동을 했는데 오늘 무슨 무슨 운동했죠?
네. 네. 오늘은 일단 숄더 프레스 그리고 side lateral raise 이 두 개를 묶어서 슈퍼세트를 진행을 했어요.
숄더 프레스, 셔틀 lateral raise.
둘 다 똑같은 어깨 운동인데 측면 그리고 전측면 이렇게 다 나눠지거든요. 일부러 두 개를 한 번에 묶어서 하면은 운동 효과를 좀 배로 볼 수 있어가지고 제가 슈퍼세트 훨씬 힘들죠.
더 힘들던데?
왜냐면 어깨만 쓰니까.
그러니까.
근데 뭐 두 분이셔야 좀 남성분이시기도 하고 그리고 운동을 그래도 꾸준히 나오셨으니까 오늘 한번 그렇게 슈퍼세트를 진행을 해봤어요.
네. 일부러 그렇게 짠 거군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원암 익스텐션 삼두 운동이라고 하죠. 삼두 운동하고 그 다음에 덤벨 컬 이두 운동. 이 친구도 똑같이 마찬가지 슈퍼세트를 진행을 했는데 네, 그죠.
앞 뒤로 다른 거네요. 앞 뒤로.
이 친구는 이두가 수축이 될 때 얘는 이완이 되니까 얘가 놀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해서 수축 이완을 그냥 같이 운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체 중심으로 딱 해주시는구나.
네, 오늘 상체 중심으로.
하여튼 운동할 때 조금 궁금하고 좀 의아했던 게 두 개.
네.
첫 번째는 lateral raise 할 때 트레이너님께서 내회전을 시켰었는데
네. 네네.
맞아요. 이렇게. 이유가 있나요?
내회전을 시켰던 주된 이유가 있어요?
네, 주된 이유가 있어요. 그대로 해가지고 이게 뉴트럴 이렇게 잡는 거를 뉴트럴 그립이라고 하는데 전부 다 들어오는 타겟팅 부위가 달라요. 뉴트럴 그립을 잡아가지고 넘기면은 이렇게 손바닥이 바깥쪽을 보게 되잖아요. 보게 되면은 그러니까 어깨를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직접? 본인 어깨를 직접 만져보시면은 측면 부위가 제일 세게 들어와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살짝 틀어주는 순간 얘가 더 고립이 돼가지고 전 측면에 훨씬 더 자기 타겟팅하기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올릴 때 살짝 내회전 해서 올리면은 훨씬 더 강하게 고립시키면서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deltoid를 강화시킬 때 뭐 의미는 있겠지만 사실 tendon을 생각할 때는 안에 그 극상건, 영어로 하면 supraspinatus tendon인데 극상건만 고려할 때는 내회전시키면 훨씬 충돌이 많이 발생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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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충돌이 많이 발생한다.
그래서 어깨가 좋지 않은 사람들은 사실 내회전시키면 곤란해요. 어깨가 아프다고 할 수 있어요. 그거에서 아까 조금 신경 쓰여서 저도 어깨가 좋은 편은 못돼서 중간에 말 안 듣고 아까 외회전 시켰는데
네. 아, 네. <laughs> 네.
그리고 어깨가 안 좋은 사람들은 내회전 때 통증이 있다.
내회전 시키면 안 돼.
그러면 하면 안 되겠네요.
아, 그렇죠.
예, 오히려.
그리고 각도상 봤을 때 30도 이상부터는 사실 tendon이 개입이 되기 때문에 사실 30도 이상 시켜도 안 돼요.
네.
30도 이상이라면
네.
그러니까 어깨를 abduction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외전시킬 때 30도까지는 순수하게 deltoid function이에요.
여기까지는. Deltoid function 여기까지.
근데 30도부터 쭉 올라갈 때는 120도까지는 그 극상건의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네.
다시 말하면 힘줄이 안 좋은 사람은 극상근은 운동을 제한시키고 deltoid만 시켜야 되는데 어깨 안 좋은 사람들은 30도에서 넘어갔을 때 그 힘줄이 견봉 뼈에 부딪히기 때문에 다칠 수가 있다고.
네. 네.
그러면 어깨가 안 좋은 사람은 30도까지만 운동하는 게 좋다는 건가요?
30도까지만 하고
이렇게.
네.
내회전을 방지하고 오히려 더 외회전시켜서
어,
네.
이 humerus head 골두가 이 견봉에 부딪히지 않게 해줘야 돼.
음,
내회전시키면 부딪혀. 충돌돼.
음, 내전시키면 부딪히니까.
스위치니까.
그래서 오히려 외전을 해서 좀 더 올리는 거는 충돌이랑은 상관없어지는 거고요.
예, 근데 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삼각근의 힘이 약해지죠.
네. 네.
삼각근만을 할 거면 30도만 해라.
30도 이하로. 그래서 연세가 많이 들었거나
이하로만.
네.
운동하시는 분들이 어깨가 좋지 않아라고 얘기했을 때는 좀 운동할 때 좀 주문을 해줘야겠죠.
음.